안녕하세요, 탱딥입니다. 오늘은 T-34 Victory를 타고 있습니다. 아, 참고로 그 티원 헤비는 어, 요번 주 토요일에서 일요일 사이에 찍을 예정입니다. 뭐, 그 지금 이제 별로 안 남았거든요. 지금 승, 그 승무원이 승무원 구십구 퍼센트예요. 숙련도가 뭐 백 퍼센트 되면은 찍게요. 일요일에서, 아니, 아니 토요일에서 일요일 사이에요. 네. 뭐 한 판만 타도 올라가, 어, 백 퍼센트 될 것 같은데, 뭐 오늘은 때, T-34 Victory를 타겠습니다. 뭐 이걸 사고 나서 좀 많이 연구를 해봤거든요. 어떻게 타야 할지. 근데 아직까지는 그렇게는 못하겠네요. 좀 그래도 뭔가 뺑뺑이는 약간은 했습니다. 할 줄 압니다. 뭐 이전 차를 타보니까 익숙해지니까 가능은 해지네요.
표적 처리 확인. 튕겼습니다.
아, 뭔가 아깝네요. 맞았으면은 잡을 수 있었던 건데, 저가 잡는 게 아니라 아군이, 우리 팀원이 잡을 수 있었는데. 아, 배터리 없다. 일단
좋았어. 궤도에 맞았습니다.
어, 버튼을 잘못하고 놓쳤네요.
관통 성공. 제대로 쏠 수 없습니다.
뭐 이전 차는 돌격도 가능한 데다가 뭐 뺑뺑이 치기도 쉽고.
나이스 샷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발사 불가.
주포가 일부 동작합니다. 제대로 맞췄습니다. 연료 탱크가 터질 뻔했습니다.
이게 포탑 속도, 회전 속도가 빨라가지고 그냥 잡을 수 있네요. 아, 예, 예. 아니다. 아! 아깝다.
버려야 됩니다.
아, 바로 쐈으면은 잡을 수 있었는데 이게 포탑 회전 속도랑 선회력이 좋아가지고 <laughs> 뺑뺑이 치기는 기본이고, 뭐 전차들, 아, 중형전차에서 중형전, 아니 뭐 중형전차끼리 만날 거 아니에요. 뭐 꼴릴 게 없어요. <laughs> 그냥 이건 너무 사기 탱크라고 느껴집니다. 저의 입장에서는요. 뭐 아니라고 해도 저에게는 너무 이게 강하게 느껴져가지고. 저분 일본 분이나봐요. 일본어로 쓰신 거 보니까. 나 근데 일본 분은 처음 봤네요. 일본어를, 아니 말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, 일본 분들 중에. 근데 저 일본 말을 한 거 보니까 일본 분 같은데, 네, 저 처음으로 봤습니다. 뭐. 아, 여기 보시면은 티원이 승무원이 순응도가 구십구 퍼센트거든요. 뭐 거의 완성됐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고, 아, 이걸 자세히 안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 탱크의 정보 보여드릴게요. 어, 어떻게 보냐? 아, 여기 여기 내구도란 정면, 측면, 후면, 뭐 포타장갑, 정면, 측면, 후면 보시고, 기동성, 화력, 연사력, 조준시간, 뭐 관측 범위. 뭐 이 정도 탱크는 진짜 만원, 이게 솔직히 이만 원인 이만 오천 원의 가치가 있거든요. 솔직히 삼만 원이라고 해도 살 마음이 있습니다. 진짜로 이 전차는 뭐 만 원이니까 엄청 좋죠 이게. 근데 이 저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게 만 원의 가치가, 아니 그 이 삼만 원의 가치 정도는 있는 전차입니다. 제가 하고 싶은 말이죠 이게. 아니, 그만큼 돈도 잘 불어오고, 뭐 진짜 중형전차에, 중형전차 뭐랬지? 다른 중형전차도 좋긴 좋죠 다 보면요. 뭐 특징이 있고 자, 단점이 있고 뭐 그랬죠. 아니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고 그러잖아요. 근데 이 전차는 <laughs> 그냥 단점을 찾아볼 수가 없네요.
아니, 솔직히 장갑이, 장갑이 단점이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저 생각은요, 주-, 이 중형전차라는 게 장갑이 음, 뭐 중전차처럼 많이 붙어있지 않잖아요. 뭐 중전차보다 빨라야 하니까, 다른 일을 해야 하니까. 뭐 이게 경전차도 아니고, 아니 경전차는 애초에 없는 장갑이죠. 애초에 보면 그냥 껍-, 껍데기만 있는 거죠. 껍데기. 속은 비었고.
공격 성공.
오, 이 전차도 뭔가 각을 잘 주면은 도탄을 잘 내는 전차거든요. 명중률도 좋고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이거 제가 하향시켜야 할 정도네요. 저는 느끼기에는요. 아이고, 포각이 안 나오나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관통입니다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적 전차 제압.
포탑 선회력이 좋아가지고 너무
관통입니다.
지금 절 지켜보고 있네요. 나오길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아이고.
전차 작동 불능.
아니, 그래도 전 할 일을 많이 했습니다. 할 일을 할 만큼 하고 죽었으니 뭐 괜찮겠죠? <laughs> 뭐 이기고 있으니까. 그래도 아쉬움이 있네요. 죽기 전에 한 발은 쏘고 죽었으면은 뭐 그저 그랬을 텐데, 그냥 좋았을 텐데, 음, 뭔가 아쉬움이 많이 남네요.
와, 이게 진짜 장난 아니에요. 돈이 이 정도나 불었는데. 크레딧 보시면은, 와, 이게 솔직히 팔 티어 골탱으로 팔십팔 야티로 돌리는 것보다 이게 팔십팔 야티보다 더 재밌고 타는 맛이 있네요. 아, 잠시만요. 지금 누구 와가지고. 누구세요? 아, 야, 영상 찍고 있어, 형아. 야, 형아 영상 찍고 있다고. 야, 영상 찍고 있다고. 아, 안 오셨어.
나 밖에 놀 테니까 나도 나 저 앞에서 놀 거야.
어? 어?
태연아!
아, 저 동생이 놀다 온다고 얘기하네요. 네, 이 전차 한 번만 더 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응, 앞에서 그냥 엄마 빨리 말해.
어, 알겠어. 아, 칠 티어 방에 끌려갔네요. 뭐 칠 티어 방에서도 호락호락하게 죽지도 않고 뭐 할 일을 할 수 있으니까 뭐 팔 티어 방에 안 끌려간다는 게 행복하네요.
아빠 주변 거기가 해봐.
엄마 조용해주세요. 엄마, 저 영상 찍고 있어요. 엄마 다녀오셨어요?
어, 코코가 왜 여기다 놔서 냄새가 나는데 그랬더니.
네. 딱 보이네요. 오, 바로 내려와야겠다. 오, 아까 맞을 뻔한 거 보셨어요?
강호야, 강호야, 김상호, 설레임 안 가져가? 설레임, 설레임 안 가져? 응. 조금 녹았으니까 지금.
엠 육 뒤로 쳐야겠네요.
제대로 맞췄습니다.
아, 엠육 뒤로가 아니라 뒤를 쳐야겠네요. 아, 뭐 말 실수를 할 수 있으니까 이해해 주시길 바래요. 제가 좀 말을 실수를 많이 하거든요. 뭐 구축전차들이, 아니 구축, 아니 구축전차가 한, 한 개긴 한데, 구축전차가 여기, 구, 아니 구축전차들이 보면은 항상 여러 데에서 저격하거든요. 뭐 아니면 팀원들 따라가거나.
멋지게 맞췄습니다.
저기네요, 구축전차.
적 관통.
맞죠. 여러 군데에서 치니까
적 전차 손상.
지금,
전투 불능. 모두 탈출하라.
아이 곧바로 가서 구축전차 뒤를 쳤어야 하나요? 어쨌든 이겼네요. 뭐 이 전차를 더 타서 타보고 그 맵도 연구해보고 중형전차는 어디 라인으로 가야 하는지 어, 더 연구한 다음에 나중에 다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뭐 어차피 여러 번 찍을 거예요. 뭐 계속 찍을 수도 있고, 뭐 다른 전차 타면서 찍을 수도 있고, 그러니까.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